이렇게 옥수수 꼬리가 나왔어요. 보이시나요? 일 차. 여기 이것이 옥수수 꼬리예요. 이거는 옥수수 이 차 심은 거고요. 이것도 옥수수 이 차 심은 겁니다. 일 차 심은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지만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죠? 여기는 지난번 삼 차 심은 거 살아있죠? 이렇게 살아있습니다. 이거는 옥수수 모종 부은 거. 이건 옥수수 모종 부은 거 오늘 심고 갈 거예요. 저희 고구마 밭입니다. 이렇게 컸어요. 이제 밑에 비늘이 잘 안 보일 정도로 컸네요. 그렇죠? 정말 봄, 여름 작물은 눈 깜짝할 사이에 이렇게 큰답니다. 근데 여기가 처음에 심었던 것처럼 잘 컸으면 엄청 지금 컸을 텐데, 두더지가 여기 와서 땅을 파고 헤집는 바람에 고구마들이 한번 다 죽고, 그래서 또 다시 이 차로 심고 해서 이렇게 됐는데 저기도 죽어 있어요. 자, 여기 옥수수 보세요. 옥수수 일 차 심은 거 옥수수 이제 꼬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수염. 저희 여기 오늘 심었어요. 심고 물 주고 고구마 잘 컸죠? 감사합니다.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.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행복하세요.